오늘 전북만 찍어드려요. 어, 고마워. 파이팅! 안녕하세요. 어. 이리 가자!
아, 왜 이렇게 아 심장 떨려.
어, 떨려.
초록색이 잘 받으시네요.
맞아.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저 시축 하거든요. 시축에서 크게 이겼어요, 대전을. 그러면 팬들이 또 많이 찾겠죠. 오늘 이겨야 돼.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어, 어, 오셨습니다. 오셨습니다. 화이팅! 어, 어, 안녕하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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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뭐, 뭐야? 홍조 화이팅! 신나, 신나, 신나. 화이팅! 화이팅! 홍조 화이팅! 안녕하세요. 화이팅! 홍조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네. 어, 여기서 대기하셨다가 좀, 아, 저 T자 저기서 위촉식을 하고 나면 제가 마이크를 드릴 거예요.
저기 가운데로 가서. 네, 네.
그 한번 선수단 입장 외쳐보실래요?
선수단 입장 이렇게요?
네, 선수단 입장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선수단 입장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뭐 많아요. 홍보대사가 되고 연락 엄청 받았어. 아니 생각보다 제 주변에 숨겨진 전북 팬들이 엄청 많더라고. 너 온다며 왔냐? 어, 시축 어떻게 할 거냐? 아, 시축은 뭐 저도 지금 반 축구 선수로 살고 있기 때문에. 아니 지은 지 오래됐잖아요, 경기장. 근데 생각보다 시설이 지은 지 얼마 안 된 느낌이에요. 우와, 우와. 어, 들어오세요. 우와. 어, 어. 우와. 어, 진짜 잘 되는데? 여기는 이 층 아닌가요? 스카이박스가 확실히 명당은 명당이네요. 제가 저번 주에 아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서울 전북전 직관 갔었거든요. 적진 한가운데서 봤습니다. 저번 경기가 송민규 선수가 선제골을 넣었는데 정확히 그 사만 팔천 명 관중 서울 팬들 사이에서 저만 환호를 질렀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팬들이 송민규 선수를 안 보고 저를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부터는 조금 조절했습니다. 오늘도 거의 뭐 지금 전주성 거의 최다 관객, 올해 최다 관객. 다행히 또 해도 안 뜨고 그래가지고 선수들 지금 오늘 경기하기에도 너무 좋은.
저는 요즘 전진우 네, 선수, 이게 사실 아예 몰랐던 선수였거든요. 직관을 해도 전진우만 보게 돼. 네. 이게 확실히 여러분 축구는 직관을 오셔야 됩니다. 티비로 보는 거에 제가 제 느낌은 한 삼십 배 이상은 그게 오는 것 같아요. 재미도면이나 흥분도면이나. 아까도 밑에 서포터즈 분들 남자분이랑 계속 얘기를 했는데 저번 주말 경기 응원하느라고 목이 다 쉬었다가 이제 좀 돌아왔는데 오늘 다시 쉴 거래. 그리고 앉질 않잖아요. 네, 서서 하니까.
그래서 조금 뭐 재밌게 뭐 해볼 수도 있고 어린이날이고 하니까.
네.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지? 무슨 세레모니를 하지? 어차피 하프라인에서 차잖아요.
지금 세팅은 저기 앞 골대 앞에서 차는 걸로 돼 있거든요.
아, 진짜요?
골대에 골 넣는
아니 아니 저도 저기서 똑같이 할게요. 넣고 마스코트랑 같이 춤이나 추죠 뭐. 제가 추면 같이 춰주겠죠. 뭘 해야 되나? 아, 굉장히 이게 굉장히 부담으로 옵니다 이거.
선수들 세레머니를 따라 하시는 건 어떠세요?
아, 아 저번 주 송, 송민규
그거 계세요? 그 세레머니?
이렇게 한번 하고 해야 되는구나. 한번 하고.
하나, 둘.
차자마자 바로 해야겠는데? 시축 하, 하자마자. 제 목표는 하프라인에서 차가지고 페널티 박스까지 찰 겁니다. 관객이 너무 많아요. 길게 찰 거예요. 길게 차고 연습했던 대로
선수단 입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뭐 코미디 무대나 공연 무대 많이 서봤는데 이만 오천 명 관중 앞에 처음 서봐요.
전북현대 승리할 수 있게 많은 응원해 주시고 환호성
어디야? 어디로 가?
바로 이어서 우리 곽범님께서 전주 출신으로 자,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네, 개그맨 곽범입니다.
전북 우승 가자! 우리의 녹색 전사들이 그린 에스코트 기조와 함께 입장하겠습니다. 선수단
입장! 잘했어.
승리를 위한 시축을 진행하겠습니다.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재밌다, 잘했어. 아, 아 그래요?
웃으시던데요? 응.
아니, 특히나 송민규 선수가 리액션이 좋더라고요.
네, 진짜.
아니 근데 거기 이렇게 서 있는데 세게 차기가 약간 분위기가 좀 애매하던데?
아, 그쵸.
거기 또 세게 차는 것도 예의가 아닌 느낌이더라고, 분위기가. 잘했어요?
좋았어요.
잘했어, 할 거 다 했어. 아, 오늘 이겨야 되는데. 오늘 이기면 경기수 차이는 좀 있어도 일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커지더라고요.
네, 네.
저번에 이겼으니까 이기겠죠. 차고 까먹, 까먹었잖아요.
그니까요.
어, 하긴 했어요.
음, 진짜.
자연스럽게 이어 붙여주세요.
응.
차자마자 한 것처럼.
한 것처럼.
까먹은 얼굴 좀 지워주시고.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와서 앞에서 그렇게 깝쳤는데 다시는 오지 말라 그러지.
아니에요, 이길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출연하셨어. 어, 관객이 진짜 많다.
대전 팬들이 아빠 보고 속상해하면 어떡해?
그래도 일단 전북이 이겨야 되니까.
아하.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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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와!
됐어?
와, 와, 왜, 왜? 됐다! 됐다! 이하고 이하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가자 가자! 됐다 됐다.
저기 완전 점프 점프. 아,
아,
있잖아. 이렇게 보인다.
와, 고생하셨습니다.